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나와서 어, 걷기 운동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분들 또 때로는 이제 길, 길, 길거리에서 걷는 사람들의 모습을 또 보기도 하는데요. 어, 오늘 또 여기 횡성 호수길에 걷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이제 걷기를 걷는다고 하면은 다리에만 신경을 좀 쓰시는 것 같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 하면은 걷기는 전신 운동이죠. 다리만 걷는 게 아니라 팔도 어, 같이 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 조금 전에 남자 한 분은 팔을 군인들처럼 직각으로 구십 도로 쭉 뻗으면서 걷더라고요. 어, 팔은 또 뒤로 가지 않고 어, 앞으로만 쭉 올리더라고요. 그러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팔에도 무리가 돼서 어, 또 어깨가 또 힘들어집니다. 무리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어, 팔은 자연스럽게 어, 앞으로 이십오 도, 뒤로 십오 도, 팔 상완골 위에 팔이 어, 그 정도 각도로 움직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어, 다이어트 목적으로 또 파워 워킹을 또 하는데요. 오래 하면은 또 어깨에 무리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냥 팔은 다리가, 두 다리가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듯이 팔도 자연스럽게 앞으로 뒤로 어, 움직이는 것이 가장 또 걷기 자세 좋습니다. 조금 전에 한 분은 아주머니인데 팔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어, 다리만 움직이더라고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걷기는 전신 운동입니다. 다리만 운동하는 것이 아니죠. 팔도 같이 움직여 줌으로 해서 어, 함께 전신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아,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걷기 강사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이제 걷는 모습을 보면서 또 지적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고 또 길거리에서 걷는 사람을 보고 또, 어, 걷는 자세를 얘기하지는 않고요. 어, 교육 수강생들이죠. 걷기 교육, 어, 수강생들한테는, 어, 잘못된 자세 교정을, 어, 많이 얘기하고 또 바르게 걸을 수 있도록 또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일반 사람들한테 이렇게 걷는 도중에 만나서, 어, 본인의 잘못된 자세를 얘기하면은 우리가 흔한 말로 뒤지게 혼납니다.
멱살 잡히고 난리 납니다. 걷기 자세는 사람의 신체이기 때문에 어, 누구를 지적을 한다는 것은 어, 되게 불쾌하고 어, 안 좋습니다. 어찌됐든 남이 걷는 거를 어, 지적하기 전에 본인의 걸음걸이부터 한번 어, 살펴보고 잘못된 거 있으면은 어, 교정을 하는데 의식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혼자서 할 때 잘 안 되시면은 저에게 연락 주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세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아, 지금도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찌됐든 이 망향의 동산 횡성 호수길 아주 너무 좋은 곳을 오늘 걷게 돼서 아주 또 어, 기분도 좋고요. 걷고 나서 따끈한 국수라도 하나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